학교 발전을 위해서는 신입생 모집밖에 없다. 저는 2년 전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로 남이 따라올 수 없는 그 많은 인원을 저는 신입생 등록을 시켰습니다. 제가 후보로 나온 것은 제 명예를 위해서 나온 것도 절대 아닙니다. 지난 선배님들처럼 스펙을 쌓아서 자기 출세에 도구로 쓰려고도 저는 하지 않습니다. 다만 제가 다니는 학교에 발전을 시키고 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동안에 정말로 즐겁고 재밌게 또 행복하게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기호 1번 황신혜는 여러분들이 마중물이 되겠다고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정말로 이 학교를 위해서 힘쓰는 사람이 어떤 분인가 잘 판단하셔서 정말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밀어주십시오. 우리 시대에는 남아선호 사상이 있어서 정말 우리 시대의 여성분들은 정말로 피를 피고 못 살았습니다. 암닭이 울면은 집구석이 망한다는 그런 속설도 있었어요. 여성 상위 시대입니다. 남자 여자 편을 가르치지 말고 일 잘할 사람 기호 1번 황신혜를 밀어주십시오.
학생 여러분, 여러분은 한남중 이용전문고등학교를 참 잘 선택하셨습니다. 아마 달성군에는 이렇게 학생 수가 많은 학교는 없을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학교의 원동력이 되어 열정을 다해 뛰어보고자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. 저는 항상 학교에 다니며 제가 학생회장이 된다면 이런 학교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첫째, 소외되는 학생이 없고 차별받지 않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. 저 먼저 모든 학생에게 다가가 친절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째, 선생님과 학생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소통하는 학교를 만들기 위하여 학생 소리함을 설치하여 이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. 셋째, 교실 내 게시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자석 보드판으로 바꾸도록 건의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간표 이것도 보드판으로 만들어 글씨를 크게 해 멀리서 잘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 들어놓은 사물함은 적어서 미술 준비물은 잘 들어가지도 않습니다. 앞으로 구입하시는 이런 애로사항이 없는 것으로 구입하도록 건의를 하겠습니다. 넷째, 교실 내 청소 도구, 종량제 봉투, 화장지, 화장실 청소 시 세제 등 이와 같은 문제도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네 가지 공약은 꼭 지키겠습니다. 여러분, 저를 믿고 꼭 소중한 한 표를 저에게 주십시오. 여러분들을 실망하게 하지 않겠습니다. 말보다 행동으로, 최고보다 최선을 다하는 학생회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